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저는 아리랑 어원 해석을 하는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제가 일본 법륭사 삼존불상의 제 리모델링을 하는 과정 중에서 발견된 12자의 한자와 두 점의 그림에 대해서 그간 많은 그 일본 학계나 국내에서도 여기에 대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아직 정확한 그걸 해석을 못하고 있던 차에 제가 이것을 제 나름대로 어느 정도 해석이 가능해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서서 이걸 한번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. 1990년도 법륭사 삼존불 보수공사 분해 과정에서 발견된 이 12자의 한자는 백견, 교, 능면, 말, 제심, 능교, 시자 이렇게 해서 12자가 되어 있고, 여기에 그 고기에 기가 달린 그림과 새가 달린 이런 괴상한 그림이 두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석을 저 나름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 12자는 그동안에 일본 사람들은 이 백자를, 잣나무 백자를 사로상자로 해석을 했고, 말자를 즐거울 낙자, 제자를 식이라고 해석했고, 이거를 완료할 때 료자로 일본 사람들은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 일본 사람들은 능면에서 만나라, 식심능료를 원할 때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무슨 말인지 정확한 뜻을 모르고 다시 복원 공사를 하고 <coughs> 지금까지 그대로 모르는 상태로 지금 이어오고 있고, 국내에서도 이 12자의 그림과 그림을 해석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한 30여 년 전에 이영희 교수가 노래하는 역사라는 그 책에 이걸 해석해놓은 그 해석이 있는데, 그거 해석은 하도 위에서부터 밑으로는 해석이 안 되니까 밑에서 해석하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일본 이 그림을 잣대로 보고 잣대 맞추는 식으로 맞춰라, 잣대를 맞추듯이 맞춰라, 뭐 이렇게 해서 정확한 그 해석은 못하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견, 잣나무 백자의 볼견, 교는 공교할 교자, 이거 쐐기라는 뜻입니다. 우리 밑에 뭐 받침이라는 말이죠. 이 받침을 한자인데, 능이라는 건 그 언덕능자로 해서 능면, 말은 끝이라는 뜻이고, 모둘제, 모두제, 마음심, 능교, 시자, 이런 12자입니다. 그래서 이 백이라는 건 잣나무 백주 그러면은 그 소의 멍에라든가 이 배를 만들 때 가로대는 그 나무를 백주라고 하는 말입니다. 그래서 왜 이런 글자를 부처님 이 12자가 부처님의 그 이제 불상을 만들어서 이걸 호류사, 일본에서는 호류사 법륭사가 이제 건축이 완료돼서 거기다 설치하기 위해서 그걸 옮겨왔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옮겨오는 과정에 그대로 안치해서 편안하니 올 수는 없었고, 눕혀서 상여에 눕혀놓듯이 눕혀서 왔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좌대 밑에다가 설치할 때 어떻게 설치하라, 이건 설치 지시서와 그림이었습니다. 이게 저는 그렇게 해석을 보았습니다. 그래서 그 부처님을 눕혀서 시골에서 상여라든가 이런 그런 어떤 그 거마 도구에다 올려서 이거를 옮겼기 때문에 이 이동 중에 흔들리고 이렇게 등이, 부처님 등이 약간 능면으로 돼 있다는 그런 말이죠. 그러니까 이 능면으로 돼 있는 그 면을 조심 흔들리지 않게 쐐기를 고여놨다고 봅니다. 그래서 백은 등을 잘 봐라. 등. 이 잣나무 백을 등으로 봤습니다. 이게 백이라고 보면 영어로 하면 백이 아주 잘 통하고 있습니다. 그 등을 잘 봐라. 고여진 그 등을 잘 봐라. 능면 끝에, 이렇게 능면 끝에 부처님을 앉은 상태에서 눕혀놨으니까 그 밑에 있는 그 고여진 나무를 잘 좀 봐라. 그런 뜻으로 저는 봤습니다. 그리고 조심해서 제심, 모든 마음을 거기 모아서 그 능면에 고여진 그 받침을 떼시 놈자, 떼자, 떼냄, 뭐 그런 작업 지시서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거는 뭐 향가도 아니고 부처님을 더 존경하자는 그런 어느 학자는 이거를 하고로 봤는데 고로는 해석이 안 되고 부처님을 그 이동할 때 그 고인목을 잘 보고 조심해서 떼내자, 그렇게 봤던 것입니다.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. 그래서 등을 잘 봐, 능면 끝, 이 능면 끝을 잘 보고 조심, 제심이나 조심이나 거의 비슷한 우리말이고, 그때는 한자가 제심이라고, 조심을 제심이라고 했는지도 1500년 전에는 백제 사람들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 등에 고여진 그 쐐기를 떼내라, 이런 작업 지시였습니다. 그리고 이 밑에 두 개의 그림은 밑에는 지금 고기 그림이고 그 귀가 달렸습니다. 귀가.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는 이 아기를 잘 맞춰서, 어기인데 고기어의 어기를 잘 맞춰서 이 조인트 밴드입니다. 일종의 그 요즘 우리나라에도 상이라든가 어떤 그런 밑에의 체결 도구, 위아래 도구를 꽉 고정하는 그런 도구로서 이런 고정하는 그 조인트 밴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기를 잘 맞춘 다음에 불상과 큰 자대, 밑에 큰 자대하고 그 어떤 이걸 삑 돌려서 이 그림은 여기 새가 있는데 새의 목을 비틀듯이 비틀어서 그걸 두 개를 위에 부처님 다이와 밑에 큰 다이와 그걸 돌려서 고정시켜라, 그런 그림입니다. 이건 말로 쓰려고 하면 말이 길어지고 설명이 잘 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사료돼서 이런 그림으로서 작업 지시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백제의 그 목공이 이거를 했다는 그 명문이 뒤에 써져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목공이 이걸 설치하는 사람들에게 작업 지시를 한 겁니다. 이걸 조심해서 다뤄서 부처님 그 불상과 밑에 다이아를 고정시켜라 하는 그런 말로 저는 읽고 해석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1500년 전에 그 백제의 그 목공 불상 제작하는 사람들이 만들고 작업 설치 지시서를 써놓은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하였습니다.